너희는 내 친구야. 자, 오늘 아랑이 등장했죠. 아랑 처음, 처음 나왔는데 바로 한번 맞짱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각 영웅들을 공격해 볼 텐데요. 요 돼지로 변환시키는 것 때문에 맞짱 기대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다. 부활의 결정이 있어서 있고요. 그리고 부활의 결정 살아날 때 무효화도 받고 이래서 맞짱에 새로운 강자가 나오는 거 아닌가 하는 댓글이 있었습니다. 저도 궁금하네요. 자, 도장 깨기 말고 일단은 신각 영웅들 중에 세 명 골라서 제가 오늘 맞짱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처음으로 세인을 골라봤고요. 세인. 자, 첫 번째 희생양이 될 것인가, 아니면 처음부터 감히 어, 어, 새로 들어온 신입 녀석이 하고 꺾어줄 것인가. 자, 여기 턴감이 있죠 아마. 자, 반격. 자, 안 들어갑니다. 면역이 여, 여섯 턴입니까? 예, 아랑 면역 여섯 턴. 오! 자, 어, 어, 아까 부활의 결정을 자기한테 걸어놨기 때문에 무효화 여섯 개를 가지고 살아난 아랑. 오, 관통 한 맞으니까 바로 찍히는데? 자, 좋습니다. 처음 봤어요, 저도. 실전에서는 처음 봅니다. 돼지를 바꿨고, 어, 오케이. 아, 일단 지 자체가 데미지가 세진 않으니까 지원형 영웅이라. 어, 어, 무효화 있어요. 그래도 아직 무효화 있고, 각성 스킬, 아랑 각성 스킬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딜이 좀 셀 걸로 보이던데. 아, 오케이. 어, 근데 야, 약간 아슬아슬하게 이기는데 아랑? 자, 근데 그걸 봐야 될 것 같아. 아랑이 선 스킬로 돼지로 만드는 걸 써버리면, 그러면 세인 면역이 바로 풀리면서 세인이 가진 장점들이 바로 봉쇄돼 버리거든요. 자, 선 스킬 돼지 한번 가보자. 오케이. 자, 한번 봅시다. 세인 돼지로 변하고요. 이러면 면, 세인이 가졌던 그 면역 바로 다 풀려버려요. 예. 자기한테 이루었던 어떤 버프 다 풀리고 패시브도 지금 풀린 상태고. 근데 세지가 않다. 어, 지 딜 자체가 세진 않네. 어. 참고만 합시다 우리. 요거는 맞짱입니다. 팀전에서는 다르니까. 자, 부활의 결정 받고 살아나면서 무효 여섯 개 있고요. 오케이, 이렇게 잡고요. 잡고요. 방금 효과 공격 터질 때 피가 찼던 것 같네요. 팔백이십오 정도 자기한테 채웠던 것 같습니다. 그게 팀전일 때는 팀 전체한테 채운다는 사실. 자, 이번에는 지금 뜨거운 분이시죠. 신각 아일린과 한번 붙어보겠습니다. 자, 아랑의 능력이 어느 정도인가? 아, 신화 영웅들 사이에서 맞짱 순위 한번 <laughs> 보는 정도로. 자, 선스킬로 돼지 만들었어요. 아일린 면역을 다 풀었어요. 이러면. 아, 그런데 막기가 야, 이렇게 때려가지고 너 아일린 <laughs> 잡을, 잡을 수 있겠냐? 자, 부활의 결정 받았고요. 전공석가 옵니다. 아직 면역이라서 괜찮겠죠? 예. 어, 아랑의 허점 중 하나로 보이는 게 면역이 있는 건 알겠지만 관통을 맞았을 때, 예, 그 다음 그 뒤를 이렇게 줄여줄 만한 장치가 없어. 조, 좋아요. 효과 공격하면서 피를 조금 채우고 있습니다. 지 혼자 채우기에는 힐량은 아주 미미하네요. 이게 팀원한테 채울 때는 상당히 그래도 쏠쏠한 느낌이겠지만 지 혼자 채우기에는 뭐 이렇다 할 느낌은 안 납니다. 자, 요거는 좀 세, 어, 막기 뜨면서 비웃어 버리는데요, 아일린이. 죽었다 깨어나도 아일린도 못 이길 것 같은데 딜이 이래가지고는. 아, 야, 이렇게 보인다. 아, 저는 아랑한테서 클레미스가 자꾸 보이거든요. 클레미스가. 음, 클레미스 한창 전성기일 때도 맞짱은 잘 못했어요. 그러나 팀에서는 방덱, 특히 방덱 팀에서는 대단한 영웅이었는데 아랑이 좀 그렇지 않을까. 어, 꽤 때렸네 그래도. 어. 맞짱에서 강한 영웅은 당연히 아닐 것 같네요. 어. 근데 어제 댓글로 봤을 때는 우리가 저 돼지 저 기술이 맞짱에서 최강이 되지 않을까까지 갔었는데 생각이, 예, 돼지 만든 거를 다른 딜러가 세게 때려줘야지 지가 세게 때리지를 못해. 어, 거기가 얘의 어떤 음, 딜링, 딜러로서의 한계는 여기다. 어, 딜러 역할이 전혀 아니다. 역시 지원형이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자, 이 정도 맞짱 어떻습니까? 오르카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예, 이 정도 상대면은 어, 꽤 정상급. 뭐, 뭐 아까 아일린도 그렇지만 아일린이 좀 버티면서 잘 때리는 부, 어, 그런 스타일이라면 얘는 그냥 그냥 잘 때리는. <laughs> 어우, 와! 엥? <laughs> 자, 다시 한번 해봐봐. 다시 해봐봐. 와, 그래요? 네가 돼지로 만드는 거 한번 보자. 돼지를 만들어 놓고 오르카 패는 거 한번 구경이나 해보자. 불공정 거래. 자, 관통 없어요. 요거까진 괜찮고. 자, 일단 부활의 결정을 스스로한테 먼저 한번 주겠고요.
좋구나.
자, 관통 있습니다. 요번에 한번 찢어지겠죠. 어, 몸이 약해. 몸도 약하고 뭐, 뭐 축복 효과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이건 세팅된 게 아니니까. 자, 돼지 가자. 오케이.
자, 돼지 만들어 놓고 때리기 시작합니다. 치명타, 평타. 하, 지가 딜 자체는 정말 수준이 안 돼, 딜 수준이. 지가 좀 세게 때렸다면 돼지 만들고 세게 때리고 이 전략으로 맞짱에서 꽤나 한자리 할 뻔했는데 야가다. 자, 그러나 자, 각성 스킬 나옵니다. 아, 근데 오르카가 또 누굽니까? 예, 패시브가 아, 비교한 비교한 나면서 오, 오케이. 야, 약하다. 아, 지원형 영웅 맞아요, 여러분. <laughs> 지원형 영웅이라 아, 우리 팀의 딜러를 딜러나 뭐 방어 버프, 방버퍼나 뭐 이런 애들을 어, 도와줘가면서, 그러면서 상대의 아주 어, 유명한 어떤 캐릭터 한 명을 돼지로 만들어서 그걸 우리 딜러가 공격하고 막 이런 점에서 팀에서는 굉장할지 모르겠으나 맞짱은 아닌 걸로.